수환이 벌려. 수환이 벌려주고.
예준아 그렇게 벌려들면 안 돼. 멈추라 그랬지. 맞아.
받아가 수환이.
또 네가 해.
아이고 아이고.
어, 밀고 나가 예준아. 연결. 연결 뒤에 또 벌려.
그린이 가.
자, 더 올려 지훈아 좀 더 올려봐.
벌려 건우.
수환아 누구 맞춰야 돼 라인?
기술이야.
어 좋아.
이호진 빨리 주라니까.
와우! 와!
어.
대장이야, 나!
아유.
이호진 빨리 주라니.
야 이글이 어 드리블이랑
해 서준.
수환이 준비.
패스 좋았는데.
아 준우 나가
지훈이 나가면 안 돼. 지훈이 나가면 안 돼.
자 준비 수환이 준비.
준우 준우.
오케이 기다려.
아 약해 연결.
또 가봐 또 가봐.
가, 가, 가.
벌려 호진아.
자 그린이 가봐. 자 정현 바짝 여기서 더 바짝.
오케이.
자 호준 바짝이야. 그렇지.
출발.
오, 또 자리, 지훈이 자리.
좋아. 아유 방지훈.
이호진 던져.
그렇지 그렇지. 공 보면서 와야지 공 보면서. 공을 봐야지 지훈아 딴 데 왜 봐?
오빠 공. 오이.
그렇지. 해봐.
오.
널 빨리
서예준 올라와.
예쁘게 있어야지. 예쁘게 앉아 있는 친구들만 선생님 교체해 줄 거야.
준우. 준우야 열어 반대. 반대 준우. 아 잘 줘라.
가 그림 가. 쳐! 그림 가.
두. 최준우.
아니야 일부러 찬 거 아니야.
야, 줘. 줘, 줘. 줘, 줘. 믿고 줘.
수환아 한 발 나가. 수환이 한 발 나가.
열어, 줘.
붙어. 반대로 가봐.
아, 나이스.
오케이 잘했어.
수환이.
너 골키퍼 시킨다, 최준우.
지훈아 이제 한 발 당겨 저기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형아 더 올라가, 형이 내려가.
그렇지 그럼 호준이도 이쪽으로 당겨줘야지. 아니 지훈이 쪽으로 그렇지.
달려 나가면서 딱.
수환아 아까 가운데 안 된다 그랬어. 그럼 어디야?
너는 올라와.
도겸 뒤로 가. 그렇지.
오.
해
볼 때까지 해라.
끝까지 하세요. 아유 왼발에 걸렸어. 좋아.
지지 마! 아우.
자 요거 수환이 거야.
서예준. 오케이.
태클.
Good, good, good.
오, 나이스.
자 이거 봐 지훈이랑 수환이랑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죠.
건우 good 패스. 예준아. 마지막 슈팅하기 전에 서예준 고개 좀 들어 확인해.
빨리 판단해. 내 수환이가 나가면서 아니면 지훈이가 나가면서
도겸아,
예준이 올라 멘트 봐야지 예준아.
빨리 얘기하고
거기 더 벌리고. 수환아, 이쪽으로 더 와봐.
서로 미루면 상대방이 가져가는 거야.
준우야 뒤로 와 있어 좀 더. 공 나가면 그때가
지훈아, 한 발 내려가.
받아봐.
줘, 연우야, 줘, 아, 은우야, 줘.
가 예준이 가 이제. 준우 준비해 준우. 이거 재준우.
좋아 그래.
오!
어. 나이스 이거래 컨트롤 좋았어. 지훈아 나가면서 때려.
야,
자 정현 뛰어.
다리 뻗지 말고 따라가라고.
도겸 뛰어봐.
바로 차, 지훈아, 바로 차.
바로 때려봐.
현우 뒤로 가.
그렇지. 아유 하필. 도겸 또. 자 지훈. 자 해봐 드리블 해봐.
주고받고 잘하는데? 오. 오! 오!
올라와 올라와.
야, 이그린! 야! 야, 이그린, 오.
호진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지 이호진.
야, 이건 이그린이 너무 잘했다.
또 연결.
수환아 한 발 나와 한 발 나와.
연결해 시작해. 예준 연결해 연결. 오케이. 준우 받아줘 안 되면 또. Good. 반대 예준 good 패스.
정현이 정현이.
건우 벌려. 아.
왜 새로운 컨트롤?
와, 와, 컨트롤 그린 많이 좋아졌다.
그렇지.
야 수환아 혼자 너 쳐져 있다.
반대. Good.
수환이 준비.
예준아 사이드로 와야지.
수환이 나가 수환이 나가.
또 연결.
또, 지금 또.
됐다.
자, 수환 해봐. 사이드로 해봐.
연결.
어 진다 맨날.
두 개 해봐. 자, 뛴다.
태진 수비 안 해.
수환 패스. 오. 오. 어우.
또 가, 또 가.
Good.
도겸아 good 패스야 잘했어. 호준 나가면서 해봐. 너 거 해봐.
그렇지. 우와.
오. 정현아 선생님 말했지.
사이드로. Good good.
정현아 내가 천천히 하면 수비가 다 온다고. 자 공 받자 그리라 도겸아.
기다리지 마. 그렇지.
지훈이 나가지 마.
최준우 정확히 뺏어서 연결하라고 다리 뻗지 말고. 어?
수환아 앞으로 더 가.
밀고 나와 준우.
뭐야?
연결 반대.
됐다 이거 커트다.
수환, 수환.
Good.
아우.
건우. 나이스 컨트롤.
아 좋아 호준.
어이 수비 좋다.
준우 받아.
어이.
수환아 너무 가지 마.
준우.
수환이 너무 가지 마.
아 최준우 달라고 얘기해서 받으면 이거 연결 좋았는데 어?
정호준 나이스 수비야.
수환아 받을 준비하고 온다 온다.
연결 사이드 그렇지
수환 준비.
가지마 가지마 수환아 기다려.
밀리면 안 된다
오!
어이 뭐야?
오! 대박.
어떻게든 간다.
책임져 이거
지훈이가 앞에 good 패스!
이호진 빨리 던져라
잘했어!
그렇지.
겁이 없어.
또.
어 좋아. 반대 줬으면 좋은데.
수환이 벌려. 수환이 벌려.
야 도겸아 자꾸 네가 거냐?
예준 해! 1대1이야.
와 나이스.
어, 그거 예준아 더 가도 돼.
오늘아 달려 나오면서 오늘아 뒤로 가야 된다.
너무 멀잖아.
와! 야!
사이드!
야 연우야 교육 잘 시켰다 커트!
사이드로!
와!
오이.
와!
현우! 어. 연결! 소 밀고 나와! 스피드 붙여!
알 거야 시간 안 맞춰.
수환이 기다려. 수환이 기다려.
형들도 10분 뛰어야지.
도겸이 있잖아.
어, 반대!
그 다음 준비해야 돼.
줘! 주, 주고! 어, 건우 안으로 출발!
수환이 내려가야 돼. 수환아 더 내려가야 돼. 그렇지.
호준 앞으로! 또!
연결! 오케이!
수환이 가지마. 수환이 가지마. 수환이 가지마. 온다 이거.
준우야! 건우 출발할 수 있게 사이에다가 한번 줘봐.
또 벌려 벌려.
주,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수환아 벌려.
뭔 말인지 알지, 준우야?
뭐하라 너는.
사이에다가 넣어봐.
야 도겸아 더 올라가. 수환아 더 벌려.
너 왜, 너는 왜 자꾸 다리가
수환아 벌려.
킥이다, 킥!
흔들리냐?
준우 뒤에서 잡아야지.
그렇지.
아유.
가.
해야 돼, 네가. 잘 잡아놓고.
지훈이 나와. 그렇지.
해, 어.
수환이.
이거 뭐야.
그렇지. 패스.
그렇지 사이드 도겸 나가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가야지.
Good 패스 반대 그리라.
연결!
자 하유리
빨리 빨리.
Good!
에 드리블 해봐 호준아. 그렇지 또 해봐.
가라.
좋아 호준 빨라. 또 그린 또 언제 갔어?
결동. 됐다. 걸렸다.
됐다 호준아.
걸렸다. 걸렸다. 아, 괜찮았다.
아우.
침착, 침착.
해봐. 헛지마 따라가, 쏘 따라가, 그냥. 따라가.
호준아 앞으로 더 와. 지훈이가 살짝 뒤로 와.
볼 거야 그린이.
됐어, 됐어. 호준아 더 가, 더 가.
어 그린이 못 뛰면 이제 다시 나올 거야. 그린이 다시 들어갈 거야.
해, 예준아.
오케이.
지훈 기다려 가지 마. 지훈이 가지 마.
벌려, 건우. 준, 어디로 가, 건우?
수환이 내려와야 돼.
오케이.
나가면서 할게요. 좋아 오준.
지훈! 나이스!
아 좋아. 같이 오준아.
준우 받아 준우.
같이 같이!
세준우 달라고 하라고.
오!
아 그렇지. 야 이제 축구 움직인다 이.
벌려 소.
한 번 더!
오케이.
동현 한 번 더!
밀고 나와.
그렇지! 해!
나이스.
아 밀지 말라니까 임수 빨리 안 가?
빠르게 빠르게!
임수 스피드 변화로 안 해.
오!
오.
오이!
쟤 목요일 날 해서 저렇다니까.
임수 여기서 공간으로 빨리 나오라고.
자 그린아, 그린이 일로 와 그린아 하이리 빨리 뛰어 들어가.
건우야 일로 와 안쪽으로 와 건우.
자, 친구들 몸 풀게요. 야 그게 빨리야 신하율? 어 그린이 오늘 진짜 잘했다. 나이스 물 물 안 마셔도 돼? 어 예씨.
아 임수 어디 보고 있어?
빨리 뛰어갔다.
지훈이 내려와!
올라가. 소 줘. 소 줘. 킥하지 마. 예준 벌려. 안에다가. 아.
수환이 준비! 수환이 준비!
아.
오케이!
어?
어 이거 좋아 신하율.
동현이 벌려서 나가!
예준아 벌려서 받아야 돼.
수환이 바로 자 수현이가 하율이 빨리 나가야지. 너가 나가야지.
해. 건우!
기다려 수환이 기다려 기다려!
건우 출발!
동현이 가잖아.
반대.
하율이가 미들 내려와줘야 돼.
우패스!
정현이 형 자리.
지훈이 가지마 지훈아!
자 수환이 가 내려가야죠.
그렇지 지지 마요!
좋아 호준.
어.
아유 잘했어 호준아 수비 사과해주고 호준아.
준우! 준우, 준우!
자 우리 둘.
박건우!
벽 세워 벽! 신하율 벽!
등 돌려 등 돌려.
다 써봐 그래.
이것만 걸쳐. 잠그지만 말고.
은우야 준비!
오케이!
아유 들어갔어.
잘했어 잘했어!
야 막았는데 잘했는데.
빨리 내려와!
잘했어 잘했어!
이호진 네 자리 안 내려가 빨리.
자 거기.
아유라 더 앞으로 가.
자 도겸 도겸 나오고 범준이 저 미드필드 들어가 봐.
어디 위에요?
어 가운데 미드필드.
예준 꽂지 마, 꽂지 마.
수환이 벌려.
이거 눌러 건우. 해. 예준아 벌려.
하율이 가.
오케이.
도겸이는 물 마셔도 돼.
와우.
도겸이 물 안 마셔도 돼?
Good.
나이스.
재준우! 아, 뻗지 말고 하라니.
어 좋아.
어 좋아.
몸을 아예 저렇다니까.
계속 가, 가, 가.
서진, 서진!
아 좋아.
한 방에 쏘.
범준 안 가.
가.
바짝 더.
어디로? 빨라. 오케이.
지훈이 자리, 지훈이 자리.
반대, 서예준!
아무도 없어. 자 민건이 준비.
반대! 연결!
범준.
아, 뒤로 준다, 이거.
침착, 침착. 또 침착.
또 해, 또 해. 그렇지 또 가.
네가 해. 네가 해. 변화. 빨리 가.
바짝 범준 바짝. 쟤 살쪘어.
그렇지, 좋아.
What?
왜?
잘 잡아놔도 돼, 건우야.
자 정현아.
아, 준우야.
수환이 벌려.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
수환아 여기.
자 호준이 여기서 이제
아니 수환아 더 벌려봐.
찬이가 여기서.
또 킥이다.
지훈이 받으면 된다 은우야 지훈이.
어, 소, 얘 멘트 잡아야지.
그렇지 또 은우도 받을 준비하고.
건우 가! 소! 준우! 오케이! 해!
범준, 범준 와.
수환이 좁혀야지 미리.
그렇지 범준.
잘 잡아, 서해!
오케이 또 해 일어나.
빨리 해, 서혜준! 또 다리만 뻗어, 또!
가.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범준 가, 범준 가.
사이드로 쏘!
아 잘했어 범준.
다리만 뻗지 말라니까?
자 수환아, 수환이 나오고 찬이가 찬이가 가고.
뺏어서 돌아서라고.
수환 잘했어. 수환이도 물 마셔.
알겠지? 뻗지 마.
자 옷 입어.
출발해, 예준.
자 너희 조끼 안 입어?
서혜준 빨리 줘. 빨리 줘. 1대1이야. 해, 니가 해. 잡아놓고 1대1이야. 1대1이야.
여기 있다 이거 산이 빨리.
오케이. 또 안으로. 오케이.
그렇지 또 한 번 더 산이 한 번 더.
접어.
찬이 빨리 가서 수비 도와줘야지 또. 쳐, 쳐.
책임져줘.
자 찬이 앞으로 가.
오른쪽 받을 준비해라.
쳐 헤이.
앞으로. 그렇지. 어
그렇지.
이거.
좋아.
건우 벌려야지.
산이 안으로 좀 가 안으로 가. 어 이거 산이 이거.
오케이. 와, 예준 좋아.
와. 야 나이스 최현우. 야 연우야. 골키퍼 레슨 하냐?
예준아 들어와.
산이 안으로 가 저기. 더 안으로 더 안으로 가. 더 안으로 가. 어.
건우야. 건우야 골대로 들어와. 골대로. 골대에서 해야지. 예준아 올라가야지 너. 이봐 쏘.
그렇지. 빨리 와 산이 빨리 와.
책임져줘 이거.
그렇지 범준이 한 번 더.
뺏기면 안 돼 거기서.
천천히 천천히.
수호야 연결하라니까 사이드로. 사이드.
찬이 바짝.
됐다 걸렸다.
호준.
따라가.
더.
그래. 수호야 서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 어? 사람 안 잡아?
걔 아직 멀었어.
서, 준우 받아 준우.
한 두 달 뒤. 두 달.
또 들어가야 돼 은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준우 준우 받아 준우. 그래 네가 연결. 잘 봤어 준우야. 거기 쌓여 있으면 뭐야 빨리 뭘로 돌아 나와야 돼?
칠 때.
아웃사이드로 반대.
자 은우야, 은우 일로 와. 자 지훈이랑 은우랑 체인지. 은우가 가운데로 들어가서.
지훈이 나와 지훈이 나와.
어, 어, 안 돼요. 너 체인지해서 나왔다.
한번 체인지 되면 이거 달려 산이 와 산이 와.
또 이거 마무리 마무리.
침착 막 차지 마. 그렇지 또
어?
됐다 걸렸다 걸렸다
치고 나와!
김현우 빨리 안 따라가?
그렇지, 너가 쳐!
걸렸다
그렇지, 건우해!
김현우 끝까지
걸렸다 이거 걸렸다.
그렇지!
김현우
야 잘해놓고
아우, 잘했어, 정호준!
올라와.
어, 호준 빨라.
은우야 살짝 나가도 돼. 더 나와 더 나와. 침착 침착
박건우 안 가? 해 예준 발 뻗지 마.
하나 더 줘.
오케이 네가 해.
또 산이
스피드 변화. Good 패스. 또 드- 들어가 예준아.
은우 기다려 은우는 기다려.
어, 민건이가 산이 일로 와야 돼!
서예준
오케이 오케이.
골대로 건우 골대로.
산이 여기 은우 옆에 자리야, 산이야. 자, 도겸, 길게 가봐. 은우야, 나오지 마. 어, 거기 있어줘. 어.
현우 뒤로 물러.
자, 하율 준비, 범준 준비, 호준 준비.
킥이잖아.
오
그렇지, 넘어가자.
현우 놔둬 놔둬 연결.
달려 가 범준 가.
Good. 그렇지 벌려. 아 빨리 줬어야지.
산이 준비. 침착 침착 그렇지 그렇지
반대, 그렇지.
또 뻗는다 또.
같은 편. 침착 침착 침착.
하율 빨리.
해 준우 끝까지.
야야야, 그러지 마.
오, 빨리 일어나
건우 해.
좋아, 좋아.
일어나. 나이스.
야, 우리 일곱 살 애들 잘한다, 야.
이산 아 산이 좁혀야지.
그렇지. 예준아 들어가.
그래야 너 진짜 많이 내.
산이 달려 산이야 여기 달려.
서예준 건우 잡으면 들어가라고.
범준아,
소 넘기지 마 소.
헤딩.
해 네가 해.
그렇지.
해봐, 해봐, 드리블 해봐.
나이스.
또, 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건우 나와 빨리. 해 서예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어, 좋아.
끝까지 안 해 미소.
가, 가, 더 올라가 은우야 다 올라가 산이 올라가 올라가 더 올라가 올라가.
또 안으로 가.
야, 다 부시고 나왔네.
연결. Good.
자, 하율, 하율. 태클. 아, 태클.
네가 해.
뛰지 마 씨발 지.
사이드로 스피드 변화.
은우
건우야 이쪽으로 쳐놓으면 슈팅이 안 나와.
아, 신우, 야, 다리 짧으면 태클이라도 해야지.
안으로 쳐- 감독이 가르쳐줬잖아 레슨할 때 따라가서 때리라고.
호준아 더 올라가 봐.
무슨 말인지 알아?
도결 길게. 자, 은우 한 발 좁혀서 올라가. 산이야, 올라가 봐. 여기 은우 옆에. 아니야, 은우야, 이럴 때 가운데로 들어가서 올라가야 돼.
호준아 가운데 한 발 내려야지 미드필더잖아 호준아.
키카잖아. 준우. 아, 맞자 한 번에.
범준.
됐다. 걸렸다.
쳐. 또.
오케이.
산이 올라가. 산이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더 은우 여기 은우 라인 맞히는 거야.
은우야 더 올라가.
네 선생님.
서혜준. 서혜준 올라와. 서혜준. 서혜준 올라오라고. 나가 세준아 안 가. 또. 그래 연결. 그래. Good. 자 수비 앞까지 가 건우야.
민간이 민간이.
수비 앞까지 가서 수비한테 가다가 그래. 오케이 또.
이산. 오케이 나이스.
어 좋아 한 번 더. 산이 길게.
세준이 준비 안 하고
그렇지. 보고
사이드로 와 범준
있어.
차 보고 차.
해봐 해봐 해봐. 또.
그렇지 또. 헤이 지지 마 지지 마.
네가 해 준우 돌아서. 오케이. 아 잘 줘 예준아.
민건 나가면서 해봐 또 해봐 또 해.
헤이 계속 계속 가.
또 해.
세준아 안 가?
쳐.
안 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와. 자 산아 산이가 가서 던져볼래?
산이 던져봐 가서 산이 가. 가 빨리
산이야
내려가
뛰어서.
산이야 산이야 절로 가봐.
내려가.
범준 내, 내려놔봐. 산이 빨리 와. 이산 빨리 뛰어가. 어.
또 일로 와, 또 축구 와, 또 일로 와.
좋아 잘하고 있어. 자 산이 뭐 왜 빨려가는데? 그렇지 나이스 슛. 오 좋아 산이. 자 또 나가면서 자 호준 돌아서. 아 좋아 또 가. 자 범준 이거 도와주러 내려가야 되는데. 그렇지 아예.
해 건우. 또 네 거야, 네가 해, 네가 해, 1대1이야.
오 잘 봤어 잘 봤어.
네가 해.
은우 쳐줘 은우 쳐줘야 돼.
그래.
또 가, 또 가.
안으로.
은우
또 가.
만들어줘.
됐어 은우 몸싸움 그렇지.
또 끝까지 서혜준.
오. 오 김도경. 은우야 은우야
나이스 나이스.
예준아, 서혜준, 서혜준.
최은우 최은우 잘했는데 이게 뭐야?
잡아놓고 한번 치고.
접어서 앞으로 가야지. 또 또 하율 아까처럼
네가 해. 침착하게. 만들어서 해, 건우.
쳐라.
치고 나와. Good 패스.
오.
또 다리 벌린다 또.
나이스 2대1.
어이.
어이.
좋아 오진.
자 민건이 가서 스로인 던져야지 민건아.
일어나 너네 빨리 일어나.
자 우리 다 일어나.